Holy shit!
Wait, wait, hold on, hold on.
Fuck.
안 열면 문 부신다.
한 번 더!
아니, 앉아.
왜 말을 하지라?
야, 뭐해, 임마!
안녕하세요.
자,
들어가자. 자리 앉아.
뭐야, 왜 이러는 거야?
어, 씨발.
뭐지?
까명.
Hold on, man.
죽을래?
뭐야?
구멍이 두 개지요.
일로 와. 응, 안 나가. 나오라잖아.
안녕하세요.
뭐야, 이게 뭐야? 막내 중독이야?
다그닥 다그닥 다그닥.
내 머리.
야, 도란!
잡았죠?
이지. 아가리!
아,
없어요.
어, 지금 왜 안 죽어? 총 맞고.
거미야.
빨리 안 나와?
Oh my God.
아씨.
내 머리. 문 열어!
뭔 소리지?
아, 씨발.
What the fuck?
거기에요?
없어요.
문 열어!
What you say?